아니야, 우리 라인 정하자. 잠깐만. 아니, 소윤 누나 어디가 평소에?
내가
네, 저 정글 나왔으니까 아무무 가능합니다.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정글은 내가 할 거야, 언니.
여자만 돼.
아, 너가 정글이면은,
언니 원딜해, 원딜.
아, 아.
나 원딜, 나 미스버스.
예쁜 여자애.
어, 여자애. 오케이, 원딜 좋다.
미스버스.
그럼 난 니코 할게. 애들.
아니, 근데 너 니코 할 줄 알아, 란란?
야스? 응!
요즘 뭐가 좋아요? 뭐 밴해야 돼요?
그럼요.
야, 근데 왼쪽 보니까 이쁘긴 한데?
그니까, 우리 좀, 아, 근데, 석일이 형 스킨이 없는 게 조금,
<laughs> 아, 어깨 해야 되나? 방패 해야 되나?
아, 근데 좀 오랜만인데? 어, 잠깐만. 나 너무 오랜만인데? 이길 수 있어? 이렇게 물렁물렁한 애들로?
아니, 근데
어, 잘 해봐야지.
아, 쟤 말 타고 다니는 애 뭐야?
캐릭터들이 좀 마르긴 했다.
아, 변신하는 애구나.
아, 실수, 잘못 찍었다. 아, 나 왜 W 찍었지, 습관적으로.
잠깐만. 나 너무 오랜만이야. 근데 쟤네도 별로 탱탱한 애는 없네? 그렇게? 딱딱한 애는 없네?
그러네.
오, 아니, 뭐야, 아이언.
에?
그거라.
그냥 챔피언만 봐도 그냥.
아니, 그 말, 야, 너 성장했는데?
야야야야, 야야야, 왜 나를, 야야야야.
됐나?
응, 됐어, 됐어.
오케이.
저 갈게요. 어, 뭐야.
잡았는데.
야, 여기 보세 왔어.
아, 예, 개피다, 개피.
bottom 왔다가.
마무리해줘.
어, 가능하면 할게요.
네, 많이 부시에서 가려고 할 거야. 여기, 이쪽에. 나이스, 왕순아!
어, 뭐야.
나이스!
석일이 이거 안 밀고 갈 거죠?
어.
확실히?
응, 걔 못 가, 이러면. 뭐야 될 것 같은데? 그, 아니, 아니, 레오나가 더 뒤에 있으면 안 돼. 아, 아니.
아, 내가 레오나를 많이 안 해봐가지고. 아,
아,
그니까, 그, 뚱땡이가 그 원딜보다 뒤에 있으면 안 돼요.
난 뚱땅하지 않는데. 괜찮아, 괜찮아.
어,
소윤 와봐.
어, 좋아! 괜찮아, 괜찮아, 여러분들.
어, 어, 앞으로 잘하면 돼.
분위기 좋아, 아직 좋아. 어, 나 칼 샀어.
어, 괜찮아.
집에 가고 싶었어, 사실.
어, 어. 킹 한번 먹으면 돼.
인정!
어,
아니, 씨. 아니, 졸라 아파! 아니,
아, 이거 안 되나?
어.
나 타워에 있었는데 졸라 쳐맞네?
개 아프네. 미야?
Bottom 조심, bottom 조심.
미아야.
아, 진짜 아깝다. 아, 이거 누구 왔다, 누구 왔다.
Bottom, 아이고.
아, 아니.
아.
미드가 왔네. 아이고.
여기 어딘가 있었어.
어. 니코 와볼래? 이쪽으로? 우리 정글
어.
야, 아래 내려간 거 같거든?
얘네 오면 안 되는데.
아래 밑에 무빙 느낌이었어. 나 텔 가능?
사일러스 뒤에 있다. 일로 와봐.
아래 텔 미드다.
우리 빼야겠다.
나도 텔 있긴 해.
와, 아, 공 잘 쓰는데?
아, 그부풀.
아씨,
아, 빨리, 빨리
아,
이 쓰고
써줬어야 되는데.
아!
버틸 수 있나? 저거만 잡고? 아. 카밀이 가능해? 아니.
와!
아, 피해, 튀어, 튀어.
티티티티티티티 롱다리 튀어, 롱다리, 롱다리 어디가 해?
아, 아니, 아니. 석길이 형 카메라 할 줄 모르죠?
내가 이 세트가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카메라 할 줄 모르는 거죠? 아니, 잠깐만.
<laughs>
석길이 형 일단, 그러니까 미니언이랑 멀리 떨어져 있어야 돼.
여러분들 다음
인베 조심해.
아, 대필 미니언.
그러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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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자.
응.
내가 밑에 감.
석길이, 그래.
확인, 확인.
없네? 야, 안 보인다.
불츠 로밍 갔나봐,
누가 안 보여?
불츠리, 불츠.
미드로.
응.
미드 불츠 야스오 원콤이야, 언니.
응.
집 갔다, 왔다, 왔다, 왔다. 불츠 왔어?
이렇게 나이스.
응.
다시 보여요.
야스, 어.
야스?
예, 야스요?
아니, 야스오가 올라가려다가 내려와가지고.
확인.
<laughs> 말하는 게.
란란아, 그만해.
아니.
그러니까 왜 그러는 거야,
랄라
야, 야, 개온 거
나.
언니가 요즘 외로워하긴 하더라.
같아, 개온 거 같아.
갱어.
아, 피했어.
타이밍이 왜 이러는 거야?
와, top nice.
오, 나이스.
같이 죽었어, 같이 죽었어. 그래도 많이 태웠거든.
제발 내 친구 살려줘!
많이 태웠어.
아!
내 친구 살려줘. 아, 저 새끼 갖고 놀면서 잡네? 개빡치네.
아, 똥보 왔다가, 똥보 왔다가.
<laughs>
요?
둘.
우리도 가자.
잠깐만.
네.
우리도 가야 될 것 같아.
니코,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나이스. 너무 좋다. 나이스. 끝까지 해봐, 끝까지 해봐, 끝까지 해봐.
나 안 갈게.
아니, 뭐야, 니코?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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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 W 죽어버렸다.
아, 너무 좋다.
응.
여기 와드 하러 가는 척 한번 해보면 안 돼? 와드 하러 가는 척. 렌즈 돌리고 나.
나도 좋아하는데 끌려가는 거.
<laughs> 언니는 안 돼.
아, 나이, 왜요? 나 안 끌려?
나 꿀이
와봐, 와봐.
미포 와.
없었네?
잡아봐. 아!
어, 얘가 있었네, 똥보가.
시간. 네.
나, 잠깐만.
어, 이거 진 때문에 나 죽는다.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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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얘만 잡으면 돼.
진, 진, 진.
왜, 야, 얘 안 걸어가냐, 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3대0.
너무 맛있다.
와, 쟤 나 잡으려고. 나 미인계 했어.
이거 끝까지 밀자. 어, 욕
야스오
인정, 미인계
먹자, 욕
집 간 듯.
인정.
먹자. 어, 아니, 이게 야수 보내, 야수 보내.
나 집에 가도 돼?
아이고, 미안해요. 안 보냈어요.
아, 나 이거 밀고, 나 밀어야겠다, 이거.
아이고, 그래, 보내지 마. 그래. 언니, 미니언만 계속 쳐봐.
어.
어?
미포는 그거 밀고 우리
이거 두 번째 안 보냈어.
깜찍한 재미 높네.
둘이서 계속.
응.
이번 판 깔끔하게 1승하고 가겠네. 야, 근데 이 멤버에서 하니까 망순이가 에이스냐, 씨.
아, 나 힘들어.
<laughs>
아, 나 힘들어, 진짜.
괜찮아. 사는 게 다 그런 거지.
<laughs>
<laughs>
아이, 롤은 캐리하는 재미지. 막말로.
난 너무 재밌는데?
그냥 이기면 무슨 재미야.
야, 완전 꿀잼이야.
아마 이쪽 우리 정글 먹을 수도 있어, 지금. 아, 정글 좀 썩혀가지고 먹고 갈게.
아, 이게 안 물리네. 야, 왔다, 왔다. 조심.
아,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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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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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플 있어.
야스오!
봤다, 봤다, 봤다. 정글 봤다.
어, 이거 여기다 Q 쓰면 얘 잡는데.
어, 뭐야.
아이고. 아, 할 수 있나?
아,
아,
안 되나?
야, 나 맞아주지, 네모나.
어, 너무 느리게 왔다. 안 되겠다. 언니
그러니까.
야,
그래, 내가
가야 돼, 가야 돼.
안 되냐?
피했으면 안 되는데.
야, 나 맞아주지.
아, 마지막에 궁을?
어, 너 어차피 죽잖아.
우리,
아, 그러네.
와, 유란이었으면 바로 맞아줬을
또 우리, 우리.
나 내가 top 고속도로 내버릴게.
텐데. 아,
어, 근데 궁 안 맞아줬어?
어,
으악!
아, 언니.
안 되겠다. 내가 다음 생에 내 유란이로 태어날게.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갑자기.
<laughs> 그래야 바로 그냥 총알 바로 맞아주지.
우리 bottom에 얘네 잡자.
핑 세 번 찍어주고.
10개도 괜찮아요.
2대1 가능. 용 먹어.
간다! 미포, 미포!
응,
따라와.
2대1
잡자.
어, 미포, 미포.
가능하니까 용 먹어버려.
내면 연기해.
궁 박아.
풀 빠졌다.
막아.
그냥 얘나 잡자.
야스오 안 보여요.
죽어라.
제 시야에서.
죽어.
오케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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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나이스.
우리 욕 먹을 거야.
조심. 야스오 안 보여. top도 조심해.
우리 욕 먹을 거야.
야, 또 여기 있네?
우리 욕 먹자, 욕 먹자. 우리 바로 용으로 다 와.
응.
미포는 라인 밀고 우리 욕 먹자. 셋이서 욕 먹자.
응? 네.
나 버티고 있긴 해.
버티고 있어? 어!
편하게 해, 편하게 해.
오케이, 너 풀 뺐다.
아, 야스오 풀 빠졌어.
얘 풀 뺐어. 얘네 풀 뺐어. 풀 다 뺐어. 깡패긴 하다. 일라오이가.
먹어도 되는 거야?
<clears throat>
미포 와봐. 미포 와봐.
응?
아니, 위에 <clears throat> 두 명 있었거든? 먹으면 돼.
근데 내가 지금 그게 없어서.
어? 야, 뭐야.
나이스.
나이스. 제대로 빨아들였다.
내가 먹은 거야?
그래, 그래, 계속 쳐.
좋은데?
미포는 bottom 다시 내려가고.
어, 다시 내려가.
나이스.
나이스.
집에 안 갔다 와도 되나, 나?
미드 먹어, 미드 먹고 집 가.
야, 여기, 아, 뭐 왔다. 불치다, 불치, 불치, 불치.
어, 불쳐, 불쳐.
그래?
나 피가 없어.
어, 야, 맞아줄 수 있나?
뛰어온다.
어!
와, 피했는데 내가. 아, 내가 가주려는데.
풀 없어, 풀 없어? 아이고.
풀 없어.
기절은 시켰어.
아!
나이스.
맞지?
이거 다 잡아봐.
나이스!
오, good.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망치 뭐야?
바로 집 가라.
고마워, 김성대.
<laughs>
<laughs>
이번에야말로 맞아주려 했는데 안 맞아지네.
아, 이거 집 가면 이거 부셔질 것 같기도 한데.
그럼 집 가지 말자. 집 가지 말자.
그래, 그래, 가지 말자.
아저씨 여기.
이래?
난 스킬 다 있어.
아, 렌즈 안 바꿨다, 씨.
어?
야, 여기 아저씨다!
우리 쟤네가 용 치면은 그냥 우리는 용
이거
해도 되나요 이거?
주고 해봐, 해봐,
야, 이거 아저씨 하자!
얘네 먼저 잘라.
해봐. 거기 없어, 거기 없어.
미친놈이다 이 속도.
아, 까비.
들어가서 불쌍해, 혼자 <laughs> 두 번. 아, 갔네.
좋은데?
죽는 듯. 나 핑와 있어.
그래? 우리 일단 미드로 다 와봐.
에이씨.
나도 가야 되나? 나 집 갔다 가나?
아니, 아니, 미포 집 가지 마, 미포 집 가지 마.
지금 미포 집 가지 마.
어, 용치자, 용치자, 용치자.
가운데로 가.
용 쳐봐.
용치자.
어.
용쳐, 용쳐.
라라온 이거 밀면서. 아니다, 우리 그냥 다 붙자, 다 붙자.
아.
여기 아저씨다.
아.
top에 왔다, top에. 일라오이. 아이, 그, 뭐야.
야수 타고 왔다.
<laughs>
그, 칠 거야.
블리츠 내려온다, 여기.
괜찮아, 괜찮아. 4대 3이야.
응, 나이스.
또 이제, 일단은 top 3명이야.
레오나 살짝 붙어봐.
내가 좀
얘네도 붙는다. 얘네 그냥 다 붙는데.
레오나.
야야 5대2야 5대2야 5대3이야 5대3이야.
인기쟁이네?
야 망순아 5대3이야.
내가 좀 인기장이네?
아 망순이가 맞나? 5대3이다. 다 올라가고 있어 보통.
아.
문어발에 타는 중! 야, 와봐!
나이스, 나이스.
텔이 있어?
일단 애들 상태 별로 안 좋아, 다. 다 그냥 끄는 밖에 못 쳐. 피가 없어서.
뭐야?
아!
아, 벨트가 쿨이었구나.
얘들아, 얘들아, 빼봐. 우리 바론 먹자.
<laughs> Nice!
얘들아, 빼봐, 바론 먹자.
Nice!
얘들아, 빼봐, 바론 먹자.
아 존나 억울하네 방금.
Nice!
얘들아, 빼봐, 바론 먹자.
어?
이게,
나 뭐에 귀신 올렸어.
아, 근데 앞으로 좋았다.
애들아 애들아 빼라네.
고마워.
얘들아는 아무도 없지만 일단 빼봐.
야, 나 한 건 했어! 친구들!
어, 나이스, 나이스.
오 잠정 오.
나이스!
내 소연 앞으로 안 했어도 죽는 거 아니었어?
야, 레오나 요 뒤에 시야 잡아봐.
아니야! 쟤 머리카락 몰라, 쟤?
레오나 뒤에 시야 잡아봐. 나 시야가 없거든?
쟤 스케이트 타잖아.
그래서 레오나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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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레이브즈 있으면, 아, 그래.
근데
그라가스 있으면 때려줘야 돼.
형 가야지.
킬대시 좋아질수록 점점 말이 짧아진다.
뭐야, 이거.
내가 맞아줄게.
배 탔다.
어, 그래. 야, 그럼 다 이거 쳐. 뭐해? 다 이거 쳐줘야 돼.
잠깐 빨리. 빨리 쳐줘. 뭐해?
아니, 뭐해? 다 어디 갔어? 아, 왜 나 빼고 다 사라졌어?
야, 어디가?
잠깐만, 이거 잠깐만 사고 나는 거 아니야?
다 뒤지기 직전이야.
아, 야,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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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니.
먹기라도 일단!
길이 안 나와, 잠깐만.
아니, 아니.
강사 없어?
잡았다. 아니, 근데 왜 다, 아니, 다 바론을 안 잡아?
아니, 아니, 다 튀어, 다 튀어, 다 튀어. 아니. 그니까.
아니.
아니, 뭐해, 라라온. 아니, 난 잘했는데.
왜?
아니야, 둘이 집 가, 둘이 집 가.
아니, 그게 아니고 망순이 빼고 왜 다 바론을 안 잡아?
나 치다가 잡힐려 해서 튀었는데?
나 때리고 나 잠깐 튀었어.
아니, 진짜 대참사 날 뻔하긴 했는데.
아, 진짜 난 잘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일단은 잘했어, 그래.
<laughs>
<laughs>
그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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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밀어. 계속 밀어, 계속 밀어. 우리 바론 붙일 수 있어. 그냥 스킬 바론에 여기 미니언에 다 쓰면서 밀면 돼.
인증.
야, 너무 앞으로 가지 말고. 홍댕이님
나 피, 빨피에서 뺐어.
나한테 3명 온다, 나한테.
야, 우리 용 안 먹어?
나 해볼게.
욕 먹으러 가자. 저거 미끼로 던져주고 우리 욕 먹으러 가자.
그래, 야, 고기 방캐회로 던져.
<laughs>
야, 빨리 빨리 먹고 위로 튀어야 돼. 빨리 먹고 미드.
와, 존나 세다. 야, 아니, 미쳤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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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 세.
빨리 빨리 먹고 미드로 튀어야 돼. 빨리 먹고 우리. 아, 석길이 형 나이스.
일단은 정리했어, 애들.
석현이 형 졸라 세. 괴물이야.
와, 석균이 형 개깡패인데?
원래 일라오이 챔프
나이스.
괴로이.
이런 거라니까.
와, 나이스.
아니, 근데 제가 여자야?
여자애야.
여자지, 여자지.
<laughs>
와, 존나 끔찍한
암컷이야.
아니, 근데 나 닮았는데?
여잔데?
너무해.
문어 여자야, 문어 여자.
아, 존나 끔찍한 여잔데?
우리 bottom 가면 다 밀겠는데? 끝나겠는데? 막아줘. 끝났다, 끝났다. 아이고.
어?
나이스.
아!
와.
아, 자기긴 하다, 챔프가. 와.
좋다, 좋다.
아, 이걸 클리어해?
와, 다 두 판 만에 성공.
이걸 하긴 하네.